60m, 50m 이렇게 조사를
발사대의 탄대를 가까운 곳에 입수자 방향으로 보류하고 구성해서
<laughs> 내가 누우면 침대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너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어? 키위 발견. 키위 발견. 코골아요. 코 건다, 코 골어.
엄마 왔다.
아, 시우 안녕. 시우 안녕. 오! 오! 야! 아! 시우 여기 앉아볼까? 찰칵찰칵? 찰칵찰칵 할 거예요? 달려! 안 할 거면 달려! 어, 뭐지? 시우 까꿍! 어디 가지? 아, 시우야. 어, 짹짹짹짹. 아빠. 아빠 어딨지? 시우야, 아빠 어딨지? 시우야, 여기 보고 손 흔들어주세요.
손, 손, 엄마, 엄마. 할아버지 거기 갔다 이거야.
할아버지.
<laughs> 엄마, 엄마, 엄마 봐봐.
<laughs> 할아버지. 안녕. <laughs> 재미 들렸어.
내 소리가 나니까.
우와, 시우 다리 잘 건너네. 이야, 또 어디 갈 거예요? 한 번 더. 뭐야? 그거 뭐야? 시우 여기 물고기 있어. 우와. 조심! 시우 조심해. 시우 무슨 생각해? 시우야 점프! 점프 점프! 아빠랑 점프! 저기 빨간데요. 가자. 가.
옳지. 할머니 어디 가셨지? 예. 동물이네. 어흥, 시우, 이거 어흥. 어흥 있네, 어흥. 시작했어. 시우. 우와. 시우, 이거 할 거예요? 조금 계속 실패하고 있어, 시우야. 그게 아니야. <laughs> 밟아야 되는데.
Sumiko, bury your teeth there.
봐봐, 봐봐. 밟아. 이거 밟아, 밟아. 오, 출발한다, 출발한다, 출발. 오, 잘 가는데. 아무래도 너가 하고 있는 건가? 아니다. <laughs> 점프, 점프. 은혜야, 너 너무 편안해 보이는 거 아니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청 편안하네. 오? 시우 무서워, 시우 무서워. 아? 기분해. 이야, 시우야, 시우 걸어봐.
지금 얘 연습 중이야 지금. 약간.
오. 시우 하나, 둘, 오.
하나, 둘, 하나, 둘.
오.
가자.
가자. 오, 시우 잘 시우 이제 좀 적응했나봐.
아니, 지금 연습 중이야 계속.
지금.
발을 크게 들어.
오, 진짜? 오, 그랬어? 오빠는 시우를 완전하게 던져버려.
어, 알았어.
해. 나는 은우를 볼게요. 은우를 볼게요.
어.
아빠! 은우야. 은우야. 오빠 일로 와봐. 은우야.
시작. 동생한테 가고.
시우야, 엄마 하나, 둘, 엄마한테 오세요.
하나, 둘, 둘.
하나, 둘. 너 수보도 없이 물에서 있을 수가 있어? 우와! 신나. 우와! 손, 아, 시우 손 놓고도 올 수 있어?
우와.
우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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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와, 김시우 진짜 잘 걷는다. 뭐야, 무슨 일이야, 물속에서?
귀여워? 뭐 벌써 적응했어? 잘 걷네 그래도.
이야. 진짜, 진짜 잘 걷네.
응.
오, 아가 엄청 편한.
몸에 들어가나? 다리만 들어가나?
다리. 다리만 들어갑니다. 꽃이 빠빠이 했어. 시우 빠빠이. 은우도 출발. 은우도 갑니다. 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부딪혔어, 부딪혔어. 아.
어, 알았어.
아야, 시우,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또 갈 거야?
여기에, 여기에.
너는 물침대 왔어요, 오늘.
어?
빠빠. 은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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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은우. 아.
안녕하세요.
우와. 오빠 이거 단. 이야, 시우가 혼자 걸어요. 김시우. 아가가 울어.
아가 우니까 아가 아 이쁘다.
아가, 아가.
아 이쁘다. 그치? 얘 발은 여기 빠질걸?
근데 빠질 것 같아.
어.
시우 부릉부릉.
여기 구멍이 좀 빠질 것 같아.
이야.
여기 위험해.
아. 맘마. 시우 또 출발. 다시 출발.
졸려. 얘 근데 졸 피곤하긴 해.
우.
아, 우리 왜 또 앉아있네?
우와, 오, 갔다, 갔다. 벌써 출발했다.
우와, 슈, 박수!
오,
우와.
오, 시우야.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시우야, 조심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우리 모두 함께 즐겁게.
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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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랄랄랄라, 시우도 해보세요.
내가 할 줄 알잖아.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맛있게 생겼군요.
고기를 먹어요.
오늘은 김치를 먹는 거예요.
그러게, 어제 소고기, 오늘 소고기.
그저께 돼지고기, 엊그저께 소고기.
시우가 또 먹는 거를 보여줄까요? 한번 먹는 거. 얼마나 잘 먹는지 한번. 시우, 아.
아유, 아유, 아유.
좀 집게가 기름을 넣어주면 안 돼.
시우, 아 해주세요. 옳지. 시우 또 준비됐어요? 아, 들어갑니다.
준비됐나요?
옳지.
준비됐나요?
시우 빠빠.
아이고.
빠빠. 아, <laughs> 따라하는 거 봐요.
<laughs> 아유,
시우 있어, 여기? 아빠는 너무 빠빠. 알았어, 빠빠. 아빠. 빠빠. 아. 옳지.
날 눌러서 좀 보여줘.
슈. 들어갑니다. 입에 들어갑니다. 어어. 아. 이야.
빨리 줘, 내가 빨리 줘. 빨리 주세요. 나
<laughs>
이거 물인 줄 알겠어.
시우야, 왜? 시우 할아버지 물 마시는 거네? <laughs>
마늘이 안 맵고 맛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이, 집에서 먹더라도 가져가야지. 고맙고 나고.
<laughs> 카메라 볼 줄 아는데.
각 잡네.
<laughs> 갑자기, 시우 최고. <laughs> 시우 딸기 보여줘야지, 어떻게? 어? 딸기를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딸기. <laughs>
쟤 많이 먹은 거야.
진짜. 또 줘? 내 손 달라. 저거 줘요? 저거 딸기 먹고 싶은 사람 손? 네. 할아버지 주세요.
주세요 해, 시우야.
저 할아버지 딸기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안 했지. 헉, 시우 너 배부르겠는데?
그만 먹어야 돼.
우와. 아, 되게 작아 보여가지고요. 아버님이 하나 갖고 오는 건 진짜 컸잖아요.
근데 요거는 샤, 이거 요 반도 안 돼.
아, 아.
그러니까 한 마리는 엄청 작고 한 마리는 중간이고 한 마리는 크고 그래.
응, 응.
또 두 개 딱 하면 딱 맞구만.
그러니까
그쵸. 이제 장어 먹을 차례인데.
이걸로 딱 두 개면 딱.
1시간 반 정도면은 물.
전혀 잘 생각이 없어 보이는 김시우. 시우야, 쪽쪽이, 아. 쪽쪽이. 이거 할게요. 얼른 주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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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야. 시우, 아야. 어? 시우 이리 와. 시우 이리 와. 시우야, 어? 얼른 누우세요. 얼른 누우세요. 일단 모든 타임이 좀 됐대. TV 보는 중.